자, 고전시가 일, 신충의 원가, 이거 향가인데요. 몇 줄이야? 여덟 줄이죠. 그럼 팔구체 향가이고, 이순신의 진중, 뭐야? 전쟁터 진을 치고 있, 있는 상태에서 읊는 노래, 뭐 이 정도 될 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한 번씩이니까 여덟 줄이면은 율시죠. 그 다음에 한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면은 오언이죠. 아, 사실은 향가나 한문시가 음, 잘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수능 특강이 있으니까 설명은 좀 해 줄게요. 보기는 없고, 에, 가만 보기가 있어요. 나는 없고. 가는 효성왕 원년이라는 건 첫 번째 해, 일 년째 누가 지은 거다? 신충이 지었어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다. 효성왕이 신충과 더불어 바둑을 두다가 내가 그대를 잊는다면은 잣나무가 뭐가 될 거야? 증인이 될 거다. 그러면 뭐야? 잣나무가 증인이니까 나 너를 잊지 않겠다. 장담했어요. 왕에 오른 효성왕은 상을 내릴 때 신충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불러서 잣나무에 붙였더니 나무에 이 노래를 붙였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말라버렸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 사실을 들은 왕이 신충을 등용했더니 다시 소생했어요. 말라버렸다가 소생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러면은 잣나무가 뭐라고요? 증인이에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읽어봅시다. 질 좋은 잣이, 질 좋은 잣, 요게 증인이었죠. 가을에 말라 떨어지지 않으며 아니하매 너 누구겠어? 누구겠어? 너는 뭐야? 중이 여기, 여겨 가겠다 했을 때 신충 화자가 되겠지. 그럼 이 말은 누구의 말이야? 왕의 말이겠죠. 하신 것과 달라졌다. 낯이 얼굴이 누구의 얼굴? 왕의 얼굴이겠지. 변해버린 겨울이여. 음, 아니 나를 중이 여기겠다 해놓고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이런 이야기야.
달이 저녁이죠. 그림자 내린 연못 어디야? 공간적 배경이죠. 밤이고 연못. 가, 연못 끄트리 가이 없다 그러면 끝이 없다 했죠. 지나가는 물결에 대한 모래다. 그럼 물결은 뭐예요? 지나간 거요. 모래는 지나가지 않죠. 그럼 물결은 누구겠어요? 낯이 변해버린 왕이겠죠. 모래는 뭐야? 화자가 되겠지. 모습이야 바라보지만 세상 모든 거 여여 다 잃어버려서, 그러면 요거는 뭐야? 과장법이에요. 음, 내가 모든 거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 처지다. 누구의 처지? 화자의 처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럼 원가는 뭐하는 노래겠어요? 원망하는 노래겠죠. 한바다에 가을바람 불어오는 가을이네요. 한바다라는 건 큰 바다예요. 한강이 뭐야? 큰 강이고요. 대전, 큰 대자에 밭전자 쓰는데 그걸 한밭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한이야, 고요가. 자, 밤입니다. 가을바람 불어오고 밤이에요. 배경이. 홀로 밑줄 하라 했죠. 외로움, 쓸쓸함. 높은 누각에 앉아 하염없이 뭐에 잠겼어요? 생각에 잠겼어요. 이순신 장군이잖아. 나라에 대한 생각이죠. 어느 나라에, 어느 날에야 이 나라가 다시 뭐야? 태평해질까? 그러면은 뭐야? 태평해지는 게 소망이고 소원이죠. 지금은 큰 난리를 겪고 있는 때라네. 뭐지? 임진왜란. 업적은 많은 사람들이 깎아내리려 하건만 누구를 깎아내리려 할 거예요? 나를. 업적 많은 사람들이 나를 깎아내리려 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온 세상이 알게 됐어요. 이름을, 이름은 명성을 떨치고 있어요. 업적 많은 사람들이 나를 깎아내리려고 하지만 이렇게 된다. 변방의 근심을 평정할 수 있다면 도연명의 기가세, 어, 귀거래사를 읊을 거다. 이거는 뭐냐면은 나라에 먼저 충성하고요. 내가 귀거래사는 벼슬을 하다가 여기 나오는데 벼슬을 하다가 뭐야? 내가 학문을 해야 돼? 이따위 벼슬 해야 돼? 그래가지고 벼슬을 하다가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갈 귀자예요. 그래서 도, 고향에 돌아가서, 돌아가서 자연친화하고 전원에서 내가 살겠다. 그럼 두 가지 가치가 있어요. 속세의 가치인 벼슬은 중요하지 않아. 나는 고향에서 자연과 함께 살 거야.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귀거래사가 참 재밌어요. 그리고 고전 시가에 굉장히 많이 인용을, 인용이 됩니다. 그래서 현장 강의에서 귀거래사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해줄게요. 그러면 나라의 근심을 없앤 다음에 내가 개인적인 즐거움, 자연을 즐기는 마음, 그거를 내가 그때 가서야 누리겠다, 이런 내용인데, 어, 다른 시조에도 귀거래 귀거래 말뿐이고, 뭐야, 무슨 말이야? 귀거래사를 공부하면서 귀거래 한다는 건 말뿐이지 실제로 자연속으로 돌아가, 음, 들어가는 사람은 없더라, 이런 내용이 됩니다. 자, 봅시다. 시인의 표현, 의도. 자슬을 언급하여 왕의 말을 떠올리게 하고 있어요. 증인이 될 거다. 어, 맞죠? 중히 여겨 가겠다를 직접 인용해서 왕의 다짐을 환기하고 있다. 낯이 변해버린 겨울, 변화된 분위기를 드러내서 태도가 달라졌어. 어, 왕 나 잊었습니까? 달이 그림자 내린 연못, 달을 연못, 시간적, 시간적 배경은 밤, 연못은 공간적 배경 활용해서 왕에게 버려진 자신의 처지를 제시하고 있죠. 물결은 자신이 아니라 왕이지. 음, 문제가 너무 쉽죠. 모래는 뭐야? 화자 자신이죠. 그래서 거꾸로 이야기했습니다. 진중음에 대한 이야기다. 한 바다, 공간적 배경이죠. 가을바람은 계절적 배경이죠. 이 밤은 시간적 배경이죠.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다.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홀로 외로움이죠. 생각에 잠긴 건 고뇌죠. 나라를 구해야 될 고뇌. 태평해질까? 많은 사람들의 의도를 의심한다.
음, 공적이 많은 사람들은 나를 깎아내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알고 있으니까 의도를 의심할 필요도 없고, 나를 깎아내려고 하네 저 사람. 더구나 요거는 뭐야? 소망이에요. 그리고 의지도 들어가 있겠지. 어? 그래서 빨리 나라를 태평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는 소망, 의지, 이거를 나타낼 거예요. 그 다음에 먼저 해결해야 되는 거 뭐야? 국가, 충이죠. 자신보다 국가를 우선시하는 충성심 맞는 소리가 되고요. 도연명 귀거래에서는 뭐야? 개인적으로 지향하는 거. 지향하는 삶. 어떤 모습? 자연과 함께하는 거. 나 벼슬 그만두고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자, 세상 모든 것은 과장법이라고 했죠. 음, 내가 모습은 기억하지만은, 모습은 바라보지만 세상 모든 거 내가 다 이룬 마음이다. 요거는 뭐야? 온 세상은 온 세상은 모든 세상에 다 알려졌다. 음, 내 이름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뭐야? 세상 모든 것은 상실감, 괴로움 맞고, 온 세상을 위해서 해온 일과 해야 할 일을 떠올리고 있다. 어, 일본에서 이미 끝났네요. 음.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어요? 아니죠. 자부심? 아니죠. 어, 내 이름이 알려졌으니까. 음, 세상 모든 것은 화자가 잃어버린 거 전부, 화자가 얻게 된 거 전부 아니죠. 그 다음 사 번은 더 이상 꿈꾸게, 아니, 꿈꿀 수 없게 됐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꿈꾸는 걸 이뤘잖아. 그 다음에 음, 님에 대한 님에 대한 화자미, 화자의 마음이 달라졌어요? 아니야. 충성심은 그대로 있어요. 자, 고전시가 일이었습니다.